치료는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리면 일단은 힘줄염, 건염 이런 것들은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생기는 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휴식, 쉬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하죠. 그죠?
못 쉬면 어떻게 하죠?
보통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죠. <laughs> 자, 이제 쉬세요. 그렇게 말씀드리면 생계가 달려있는데 어떻게 쉬냐.
네, 그러네요.
아,
취미생활이나 운동 때문에 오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좀 제한하시면 되고, 그리고 업무 때문에 생기시는 분들은 손을 조금이라도 덜 움직이시거나 손목을 덜 움직이시는 그런 것들을 조금 찾아서 조금씩 줄여가 보시는 방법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요령껏 조금씩 쉬어라.
쉬어라. 네. 팔꿈치를 쉬시는 게 아니고 손목을 쉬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뭐
맞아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직장인들이 이제 되게 컴퓨터를 많이 쓰잖아요. 그런 분들도 많이 오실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럴 때는 손목에 보호대를 좀 착용하신다거나 이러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음,
테니스 엘보용으로 나온 전용 보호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착용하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음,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쪽 부위에 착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꼭 말씀드리는데 아래쪽에 약간 근육부 팔뚝에다가
음,
팔뚝에다가 착용하세요.
착용을 하시길 말씀드립니다.
네, 보호대 팔뚝에 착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뚝에 이렇게 누르시면서 이렇게 움직이시다 보면 그냥 움직일 때보다 이 팔꿈치의 힘을 조금 덜 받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환자분들한테 많이 말씀드리는 게 이제 스트레칭 하세요 이런 것들 많이 말씀드립니다. 외측이 아프신 분들은 아래로 내리고 외측으로 돌려주시고, 내측이 아프신 분들은 손바닥을 위로 해서 내측으로 돌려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측이 아플 때는 외측으로, 내측으로. 어우 시원해. 네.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한 번 하실 때 10번 10초간 유지하시면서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거에도 계속 아프시다 그러면 이제 약물 치료를 먼저 하고요. 약물 치료가 좀 힘드시다, 실패하셨던 분들은 이제 체외충격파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체외충격파는 아프신 염증 있는 부위에 자극을 가해서 스스로 하는 회복하는 능력을 촉진하는 치료법입니다. 그래서 한 4번 정도 시행하고 그리고 나서 효과를 판단하게 됩니다.
네.
충격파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들마다 다르고 병원마다 다르기 때문에 전문의 선생님들과 상의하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이제 충격파 치료가 아파서 난 도저히 못하겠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런 분들에서는 이제 주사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음.
혹시 주사 치료는 어떻게 하십니까?
저는 여러 가지 주사를 쓰기도 하는데요. 증식 주사라고 하는 주사를 쓰기도 하고, 통증이 너무 심하고 염증이 너무 심한 상태라면 스테로이드를 일부 포함하는 주사를 좀 쓰기도 합니다.
많이 아파서 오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먼저 그 스테로이드 주사를 저도 사용하긴 합니다. 스테로이드 주사 자체가 피부가 조금 색깔이 변할 수 있거나 피부가 얇거나 연조직이 얇아져서 뼈가 오히려 돌출되는 그런 부작용들이 있지만, 너무 통증이 심하신 분들한테 한두 번 정도 사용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음.
네, 네.
일단 급한 불을 먼저 끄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편해진 상태에서 근본적인 치료를 하기 위해서 그 이후부터는 DNA 주사라든지 이제 증식치료 같은 걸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 스테로이드 주사를 겁내하실 필요는 없는 게 한 번, 두 번 정도로는 그렇게 우리 몸이 망가지진 않습니다.
네.
<laughs> 급한 불 끄는 데는 아주 이거밖에 좋은 게 없지 않습니까?
아, 네, 네.
<laughs> 아주 훌륭한 치료라고 저도 생각은 하기 때문에 너무 겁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스테로이드가 정말 나쁘기만 한 주사였으면 아마 세상에서 없어졌을
맞습니다.
네, 그렇죠.
거예요. 너무나도 멀쩡하게 존재한다는 건 정말 중요한 치료 수단 중에 하나일 거예요.
네, 네. 이런 치료에도 다 실패하셨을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MRI 검사를 먼저 시행해서 힘줄 상태를 평가하게 되는데요. 정상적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게 보이시는 힘줄이
음.
네네.
관찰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측에 보시면 하얗게 이렇게 보이시게 됩니다.
어.
뭐가 좀 이상하네요, 보니까.
네네. 이 부분이 계속 염증이 심하시다 보니까 힘줄이 끊어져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네. 네네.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힘줄 부분이 파열되어서 여기까지 딸려 내려가 있으시거든요.
네. 네네. 네네.
수술하시게 되면 이쪽이 다 정리를 해준 다음에 이 힘줄을 다시 원래 위치에 꼬매주는 그런 수술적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봉합해주는 걸 하게
음.
네.
되는군요.
네.
네.
일단은 수술 부위 자체인 팔꿈치를 고정을 해줄 필요가 있어서
네.
음.
2주 정도 팔꿈치에서부터 손목까지 고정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2주 후부터는 손목만 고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환자분들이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서 수술
음.
네네.
전부터 말씀드리고, 이거는 손목을 움직이는 게 더 위험할 수 있다, 다시 힘줄이 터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손목을 2주 이렇게 고정하고 있습니다.
네네. 팔꿈치를 수술했는데 손목을 더 오랫동안 고정하고 있으니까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네요.
네.
음.
네.
혹시 이게 그렇게 이제 고정하고 나면 간단한 업무나 이런 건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기부스를 할 때 저는 여기까지 하기 때문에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게 해드립니다.
음. 아,
물론 이제 기부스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네, 네. 음,
네네.
일상생활은 가능하신데, 첫 2주간은 길게 하기 때문에 그때는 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음. 불편할 수 있고.
네.
아무래도 조금 쉬는 게 낫겠죠?
네, 아무래도 쉬는 게 <laughs>
네. 네. 좀 쉬세요. 진단을 좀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원인을 어디서 오는지를 찾고 일단 그것부터 해결을 하면 한 반 정도는 치료가 되는 것 같고, 이후에 주사 치료를 하든 약물 치료를 하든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는데, 원인은 팔꿈치가 아프지만 손목을 많이 쓰는 데서 온다.
음.
이것들 잘 이해를 하고 치료에 이제 넘어가고 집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아주 정확한 치료와 진단 이런 것들은 정형외과 전문의하고 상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